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낮과 밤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전에도 아마 거의 똑같은 제목이거나 비슷한 내용으로 업로드 했던 걸로 아는데요. 제가 어느덧 영상 개수가 쓸데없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요. 네, 요즘 정리를 좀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네, 예전에 올린 내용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가지고, 네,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명리하시는 분들, 동양철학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개념에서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낮이 있기에 밤이 있고 또 밤이 있기에 낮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개념을 계속 보다 보면은 이게 이제 사실은 그 음양의 이치란 말이죠. 네, 음양의 이치. 뭐 예를 들어서 양기운이 너무 커지게 되면은 음기운은 쪼그라들고, 또 음기운이 너무 커지게 되면은 양기운은 쪼그라들고, 이거 너무 당연한 개념이잖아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요, 여기에서 오류로 빠질 수가 있어요. 어떤 오류로 빠질 수 있냐면은, 지금 너는 되게 힘들지만 결국에는 그걸로 인해 잘 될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좋은 운이야. 이를테면 이런 거죠. 지금 당신은 매우 힘들지만 이로 인해 후에 잘 될 테니 결국엔 좋은 운이야. 그러니까 틀린 이야기는 아니죠. 맞는 말입니다. 왜냐면 지금 대단히 힘든데 이 괴로움이 후에 나를 잘 되게 만들어주는 운이라면은 결국엔 좋은 운인 게 맞는 말이긴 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뭔가 하면요, 그래도 힘든 건 힘든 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를 간과할 때가 있어요. 네. 특히 동양철학이나 명리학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거꾸로 하면은 지금은 매우 즐겁지만 이걸로 인해서 나중에 안 될 테니 흉운이다. 그럼 지금 즐거운 거는 뭣도 아니라는 겁니까? 그거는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결국에 우리는 이 오류에 빠지지 말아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명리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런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화일간이 있는데 <clears throat> 화일간이 겨울에 태어나서 겨울 밤에 태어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병자대운이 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대운은 추운 대운이잖아요.
추운 대운에 추운 명식이 추운 대운을 맞이하면요, 결국에는 이 병화에 대한 열망이 강하고, 그리고 이제 운이 어느 정도 뒷받침해주고 사주 원국에 따라서는 이 병화를 이룰 수가 있더란 말입니다. 그럼 이거를 봤을 때 당신 좋은 운이네. 지금은 힘들지만 결국에는 이 추운 대운으로 인해서 당신은 이 병화를 얻어갈 수가 있으니까 좋은 운이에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낮이 있기에 밤이 있고 밤이 있기에 낮이 있는 건 맞지만 낮은 낮이고 밤은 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즉슨 이 대운을 보고 이야기할 때에는 아이고 힘들겠네요. 너무 괴롭고 힘든 대운입니다. 힘든 대운입니다. 하지만 이 힘듦이 있기에 결국에 당신이 열망하는 병화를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한편으로는 감사해야 되겠지요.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걸 보고 결과값을 보고 야, 너 이거 힘들다고 하면 안 돼. 결국에 좋은 운이야. 이건 아니라는 거죠. 겨울은 겨울인 거고 여름은 여름인 거거든요. 반면에 병오 대운이 왔다면 얘는 그냥 환경 자체가 이 세팅값이 이 사람한테 따뜻하게 온 거잖아요. 물론 겨울 기운하고 충돌하면서 어떠한 괴로움이나 이런 건 따르겠지만 환경 자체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니까 좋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이제 좋다라는 거는 좀 관념적인 얘기입니다. 뭐 공적으로 좋고 사적으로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반대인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건 명식마다 다르겠죠. 예시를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는 실제로 <clears throat> 결국에 이러한 개념을 잘못 해석해 버리게 되면요, 결국에 어디까지 가게 되나 하면요, 나는 악하지만 선하게 될 거야. 이거는 네, 틀린 얘기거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네, 지금 악한 건 악한 겁니다. 네, 이 사람이 나중에 선하게 되는 건 나중에 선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실제로 뭐 동양 철학이나 명리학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런 오류에 자주 빠져요. 네, 뭐 이를테면은 뭐 여러 가지 예시를 들 수가 있겠죠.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결국에는 이로 인해서 잘 될 거야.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네. 그것 때문에 나중에 잘 된다면은 그거는 그때 가서 잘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부하면서 이거를 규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즉, 낮이 있기에 밤이 있고 밤이 있기에 낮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낮은 낮이고 밤은 밤이다. 이거를 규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은 저는 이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고통이라는 글자, 이 사람마다 느끼는 고통의 글자의 크기는 다 다르겠죠. 이 고통이라는 개념을 아이들한테 많이 심어준 적도 있어요. 왜냐면 이때 이 시기 때 고통스러워야지만 나중에 깨우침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지금 고통스러운 건 고통스럽다란 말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오류에 빠지지 않으려면요, 결국에는 결과값을 봐야 돼요. 결과값. 결국엔 여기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이거는 대단히 어떻게 보면은 좀 무시무시한 얘기긴 한데요. 명리적인 관점에서 보자면은 선과 악의 개념은 어쩌면 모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자연은 어쩌면요, 선과 악의 개념에 관심이 없을 수 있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은 선함과 악함이 공존하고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한 사람들, 선한 어떤 움직임이 있다면은 악한 움직임도 동시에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들 입장에서는 선함으로 모두 다 덮어버리고 싶겠지만 자연의 이치는 그렇지가 않더란 말입니다. 결국에는 이 선과 악이 서로 균형을 맞추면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또 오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럼 악함이지만 선함이고 나의 악함은 결국에 선함을 위한 것이 아닐까? 그런 오류에 빠지는 것을 우리가 방어하기 위해서 결과를 중요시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결과가 선인가 혹은 악인가, 이거를 중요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 이야기가 과정은 악해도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과정도 당연히 선해야 되고 결과도 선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 주변을 보면요, 너무 선한 것도 문제가 돼요. 너무 선해서 사람들한테 이타적으로 굴고 뭐하고 뭐하고 하다가 자기 가족을 못 돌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럼 그게 과연 선입니까? 악입니까? 근데 이럴 때 우리가 판단 내릴 수 있는 근거가 낮이 밤이고 밤은 곧 낮이지만 지금 깜깜한가 밝은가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결과값이 그 결과가 결국에 선인가 악인가를 봐야 되겠죠. 어떤 사람이 그 과정에서 선해야 되겠지만 예기치 못하게 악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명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결국에 선이 생기면서 악이 같이 태동이 되는 거니까요. 하지만 그 결과가 선이라면은 선이요, 악이라면은 악이라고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혹자는 이 학문에 너무 심취하게 되면은 또 이런 모순을 낳을 수가 있어요. 내가 이 생에서는 악이지만 이걸로 인해서 다음 생에서는 선이겠다. 이게 우리한테 뭐가 중요하냐고요. 우리는 그냥 살아있는 사람이고 생명이 붙어있는 한 눈으로 보는 사람이잖아요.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뭔가 하면요, 이 학문은 대단히 깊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깊이에 빠져서 엉뚱한 짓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백날 깊이 있어봤자 뭐합니까?
결과를 봐야죠. 결과를. 나 이렇게 착하게 살았어요. 백날 그래봤자 뭐하냐고요. 그렇게 해서 착하게 살게 된 사람이 100명이냐 1명이냐, 그럼 누가 선한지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 명리학이라는, 또 명리학을 넘어서서 어떤 동양철학 혹은 인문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자칫 잘못 빠지게 되는 오류입니다. 근데 그 오류가 뭔가 하면요, 실은 선과 악을 규정 지으려고 하는 데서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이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선과 악은 공존하는 거거든요. 언젠가는 이 세상이 절대선으로 귀결이 될 거야. 이거는 사실 틀린 얘기입니다. 악이 있어야 선이 있다라는 게 맞는 거고요. 선이 있어야 악이 있다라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 생활 속에서도 이런 궤변을 정말 많이 듣게 돼요. 내가 지금은 이렇지만 결국에는 저럴 거예요. 근데 지금이 어떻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의 결과값은 지금이거든요. 그리고 미래의 결과값은 미래가 되겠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요, 연주는 아주 먼 과거잖아요. 그리고 월주는 내가 방금 지나쳐온 과거고, 월주가 있기에 일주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일주가 있기에 가까운 미래를 뜻하는 시주가 생긴다란 말입니다. 아주 먼 과거는 우리에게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우리 조상님들이 되겠죠. 그런데 월주는 우리 부모님이잖아요. 부모님이 우리의 과거라는 뜻입니다. 부모님이 체감이 안 되실까요? 체감이 되죠. 어떤 형태로든. 부모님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있다라는 거고요. 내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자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얘기는 뭔가 하면요, 지금의 결과값이 선해야 미래의 결과값도 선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악이라는 개념도 동시에 태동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이 악이라는 개념에 빠지지 않을까 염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종교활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좋은 사회적인 좋은 일을 할 때에는 더더군다나 동시에 태동되는 악이 없는지, 그리고 그 악은 무엇인지, 또는 내가 궤변에 빠져서 내가 지금은 악하지만 결국에 선으로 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않는지, 또는 내가 사실은 우리한테 뭐 거래를 중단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당신의 회사를 위한 거야 이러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요, 그때그때의 결과값이 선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때 필연적으로 등장하는 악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 악이 혹시 나에게는 없는지 늘 노심초사하며 되돌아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명리학 공부하면서 많은 분들, 특히 제 수강생분들이 많이 부딪히는 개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대단히 많이 부딪힐 수 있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정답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제가 생각하는, 네, 낮이 있기에 밤이 있고 밤이 있기에 낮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낮은 환하고 밤은 어둡다라는 걸 인지해야 되지 않나. 그것이 우리 인간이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왜? 우리의 인생은 무한정으로 영속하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생에서는 악인이었지만 다음 생에서는 선인이 되겠다. 이거는 틀린 이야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적어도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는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뭐, 네, 이런 내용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게 요즘 감기가 아침에는 목이 아프고요. 낮에는 조금 나아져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나면요, 낮 시간에 목소리가 비교적 멀쩡할 때, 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저 감사하게도 여기저기서 요청들을 조금 주셔가지고요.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요. 외국어 자막 요즘 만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부끄러운 건 아니죠. 감사한 거죠. 네. 외국어 자막 만들고 있는데, 만들다 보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만들려면은 제가 이전에 했던 그 영상에서 한글 자막을 추출하고 제가 그게 오타가 없는지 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제 옛날 영상들 내용을 다 보게 되는데, 좀 창피한 부분도 있고요. 뭐 지우고 싶은 부분도 있는데 저는 그걸 지우지 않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과거에는 내가 이렇게 부족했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보시면 좋겠어서 그렇고요. 지금 당장은 제 폴더 중에서 제일 만만한 게 그 하늘 배경으로 찍은 폴더가 제일 만만해요. 그래서 그거 작업 좀 하고 있고요. 그거 끝나면 이제 초보자 강의 같은 거, 그 초보자 강의 다시 다 찍어야 돼요. 저 지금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전반적으로 그쵸. 네, 좀 그 자막을, 외국어 자막이 송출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